안녕하세요. 실시간 경마 돼지경마입니다. 시월 이십육일 일요경마 십일육이네요. 십일육 일요경마. 오늘은 그 대상경주가 꽤 많이 있습니다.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. 돼지경마입니다. 시월 이십육일 일요일 서울 일경주. 경마에서는 칠 번 걸작 티아, 얘를 머리로 잡았는데 쌍으로 상당히 불안합니다. 이 마필은 이 착으로 갈지는 모르겠는데 상당히 불안하다. 일경주 천이백 미터 열 시 삼십오 분에 출발합니다. 한 마리씩 살펴볼게요. 일 번 위대한 함성. 게이트도 상당히 좋고 두 마리 출전했는데 말이 상당히 좋습니다. 무시해서는 안 될 마필 그렇게 보여지고요. 이 번 슈퍼데이. 예? 이름이 슈퍼데이입니다. 제가 가지고 있던 말이 슈퍼데이입니다. 제 마필이 슈퍼데이였는데 이것도 슈퍼데이가 똑같은 이름으로 나오네요. 말이 상당히 좋습니다. 슈퍼데이. 말이 상당히 좋습니다. 근데 기수가 계속 이 입상을 시켜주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은데 계속 입상을 잘 못하고 있습니다. 말은 상당히 좋다. 일 번, 이 번. 삼 번 조교는 상당히 좋다. 조교는 상당히 좋은데 일 번 마필이 있으니까 약간 좀 덜 볼게요. 나머지 마필 쭉쭉쭉쭉 넘어갑니다. 칠 번 걸작 티아라. 마땅한 상대 마필이 없기 때문에 지금 칠 번 티아라, 걸작 티아라 얘를 놓고 팔리는 것 같은데요. 쌍으로는 좀 불안해 보이네요. 혹시 이 착 정도는 모르겠다. 쌍으로는 좀 불안해 보인다. 라온 블리츠, 뭐 데뷔전 치른 마필이라 잘 모르겠고요. 십 번 케렌시아, 뭐 조교는 나쁘지 않은데 그다지 별로 세게 보고 싶지는 않습니다. 십일 번 마이티비트, 마이티비트 충분히 노릴 수 있는 마필로 보여집니다. 십이 번 스톰라이트, 말이 상당히 좋습니다. 좋은데 뭐 신마 요번에 나오는 마필이라 되겠습니까? 약간 좀 덜 봐도 될 것 같다. 그렇게 보여집니다. 서울 일경주는 칠 번 걸작티아, 복으로 사시는 건 모르겠는데 쌍으로는 조금 불안하다. 쌍은 아닌 것 같다. 그렇게 보여집니다. 일 번, 이 번, 십일 번.
칠 번은 뒤로 빼겠습니다. 칠 번은 이 착이냐 뭐 삼 착이냐 칠 번은 그렇게 보고 싶다. 문자 신청은 일팔일이 이칠팔구 이쪽으로 하시면 되고요. 요즘 그 내용이 상당히 좋다, 그렇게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문자 신청은 일팔일이 이칠팔구, 일일 이만 원, 금토일 삼 일 오만 원입니다. 실시간 경마, 돼지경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